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왔어. 이십이 킬로미터. 아주 오르막길을 또 올라가면, 아, 이상 영상을 내리막길에 키면 되는데 자꾸 오르막길에 키게 돼. 아, 이 주작하려고 하는 게 진짜 아닌데. 너무 예쁘지? 아, 지금 거의 산악계 또 넘어왔어. 어머, 너 사람 말 알아듣는 거지? 아니, 얘도 말 알아듣는다니까? 말 알아듣지, 니네? 어? 뭐야. 귀여워. 어머, 어머, 귀여워. 어머, 이빨 드러났어. 그랬죠? 우리 아기가 여기 있었죠? 자, 나는 여기서 커피 한 잔 마셔야겠다. 산티아고 완주하면서 제가 듣는 성경으로 일독하려고요. 듣는 성경으로. 이재철 목사님 성경 낭독해 놓으신 거 너무 좋네요. 이렇게 말씀, 그러니까 설교 말씀 말고 성경 읽기를 들으니까 너무 좋다.
지금 한 오 킬로미터 걸었나? 하늘이 진짜 너무 예뻐요. 아, 아 웃겨.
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죽은 자
와, 와, 물 너무 맑다. 와, 다 죽었어.
뭐야, 동영상 틀어졌는데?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아니.
와, 저 마을인가? 어, 쉬어야 될 마을이 나와야 되는데. <laughs> 쉬어야 되는데. 이십 킬로미터 걸었으면 쉬어야 되는데. 여기야. 진이야?
네?
진이야?
왜요?
진이야? 나왔다? 어.
계속 찍는 거예요?
응, 찍어.
<laughs>
나 앉을게. 나 앉아.
어, 원래 여기가 그건데.
뭐?
카페 이거 하나인데? 이거 하나밖에 없어 여기.
어?
요거 요거 하나인데 지금 완전 생겼는데?
경미하자.
찍고 있는데요, 계속?
어, 이제, 이제 사진 찍어줘. 이제. 와.
와, 와, 너무 멋지다. 너무 멋진데? 와, 진짜 너무 멋진데? 이 성 뭐야? 어, 그렇지 않아요? 아니, 십 킬로미터 걸었으면, 어, 설마 나 마을 지나온 건 아닐 텐데? 쉬어야 되는데? 아, 쉬어야 돼. 이제 커피 한 잔 마셔야 되는데? 그치, 얘들아. 음. 자, 여기는 라. 어, 나 어떡해. 또 까먹었어. 라, 라, 라 뭔데? 마을이었는데. 모르겠다. 하, 하, 그만합시다. 그만해요. 이쪽도 보여주겠어. 너무 예쁜데? 아, 햇빛이 너무 예뻐. 니니 비시게 아름다운 바다까지 다른 들판에. 아, 너무 예쁘다. 진짜 프랑스는 물이 많아. 너무 부럽다, 이 나라. 진짜. 우리나라는 이런 데 가면 다 말랐는데. 에휴. 이거요? 이거 하늘 약간 이거 재앙 올 때 오는 하늘인데. 무섭네.
아들도 자기의
어, 또 낭떠러지야.
살
또 낭떠러지야.
아버지께서
아, 아, 또 오르막길. 아, 인생. 오르막길, 내리막길. 하늘이 가요. 미쳤다요. 하늘이가 너무 예뻐요. 지금 오른쪽 발에 물집은 안 잡혔는데 오른쪽 발이 약간 그래도 지금 함께 출발한데 그 사람들 중에 생장부터 지금 물 안, 물집 안 잡히고 파스 안 바른 사람 나밖에 없어. <laughs> 다들 다리 작살났어 벌써. 나보고 너무 신기하다고. 어떻게 발이 그렇게 하나도 안 그러냐고.
오십 대 승리. 피우. 그치, 붕붕아. 붕붕이 엄마랑 같이 자고 있어요.
왕을 취하지
Yes.
하나님의
Yeah, you can drink this. Yeah.
나는 내 아이다 하시니 이에 힘입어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저희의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이튿날 바다 건너편에 선던 우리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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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봐라. 야, 이렇게 아름다운 공원이 있네, 지나가는 길에. 새야, 넌 스페인 살아서 좋아? 새야, 넌 스페인 살아서 좋니? 아, 이뻐. 안 밟고 지나갈게. 얘들아, 예쁘게 활짝 피었구나. 야, 아, 너무 아름답다. 바람이 바람 Sorry, buen camino. 혼자 나라.
한번 들어가서 누워보실래요? 찍어드릴까요?
벌레 나와.
아, 맞지. 맞아, 이런데 좀 벌레 위험할 수도 있다.
어, <laughs> 뭔지 알지?
맞아. 어.
우리가 벌레 약하다. 근데 정말 너무 이쁘다. 미쳤다 진짜. 아. 저 산을 한번 넘어가 볼게요. 아, 팔 킬로미터밖에 안 남아서 마음 편할 생각했는데 저 산을 넘어가야 되네. 아, 나 미쳐버리겠네. 또 오르막길. 아휴. 아. 저기서 쉬고 지금 올라왔는데 올라오자마자 힘들어. 아. 와, 하늘 너무 이쁘죠? 하늘이, 하늘이 날씨가 다해. 완전 <laughs> 처졌다. 너 뭐야? 너 어디 가? 너, 너. 야, 너 어디 가는 거야? 너 주인 어딨어? 너 주인 어디? 아! <laughs> 아, 한국에도 폈을 텐데. 아, 너무 예쁘다.
자, 여기를 이제 통과하면 육 킬로미터만 걸으면 팜플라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자, 들어가 봅니다. 오, 무서워. 오, 무서워. 무서워요. 오, 오, 저, 저기로 주님이 쫙 막, 어? 쫙 주의 빛이 그냥 <laughs> 쫙 천국 이런 거 느낌일 거 아니야. 딱 햇빛이 막, 어? 그만하자. 턱 어떡할 거야. 오만 거 다 있네. 비어도 있고 막 난리 났다, 야. 아, 전 벤 까미노. <laughs> 아, 나 물 하나 샀어. 네. 이 유로. 아, 이 오빠가 더 싸. 어떻게 보면.
근데 왜 중간에 이렇게 날씬해? 왜 이래?
얘가 왜 날씬한 거야?
물 조금이라도 덜 주려고.
<laughs> 내가 날씬해야 되는데.
육 킬로미터? 근데 이게 오늘 원래 지도 봤을 때 이십 킬로미터 이랬는데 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음, 산길이라서 확실히 다른 거야. 곧 다 와가요, 팜플라나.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여행도 할 거예요. 음. 무척 아름다워. 아, 이제 이 마을을 지나서 한 시간만 더 걸으면 돼. 어, 이쁘다. 아니, 산길을 쭉 내달렸는데 갑자기 도시가 나왔어요. <laughs> 그래서 너무 지금 낯설어. 버스 정류장 갑자기 나오고, 버스 정류장이 이렇게 나오고, 어, 앞에 지금 큰 공원도 보이고, 이렇게 런드리 가게도 있고, 이렇게 너무 <laughs> 당황스러워. 아니, 갑자기 산길에서 조금 나왔는데 이렇게 도시가 있어도 되나? 여기가 팜플라나 가기 전에 한 사 킬로미터 전에 있는 작은 소도시인데, 어, 너무 예뻐요, 여기도. 사실은 도시, 대도시, 팜플라나처럼 대도시 안 가고 싶은 사람은 여기에서 많이 묵을 것 같아. 저 보라요. 나 너무 신기하다요. 그렇게 산길에 있었는데 갑자기 이거 버스가 이렇게 다니니까 나 지금 너무 낯설다요. <laughs> 아, 신기해. 너무 신기해. 와, 진짜 너무 신기한데? 왠지 스타벅스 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
와. 어, 예쁘다, 이 마을 너무. 와, 아니 뭐야? 너무 예뻐. 어? 진짜 스페인이고 프랑스고 이 나무가 진짜 많다. 와, 날씨 진짜. 가자. 아, 애들. 어, 어, 싸웠나 봐. 어, 싸웠나 봐. 다쳤나 봐. 어이구나. 귀여워. 앞에 우리 알베르게에서 만났던 저분들. 이거. 이제 소도시 통과했어요. 소도시 통과했고, 소도시 통과해서 <laughs> 이제 이제 뒤로 소도시 안녕. 저 도시 이름까지는 알고 싶지도 않아서 그냥 지나갔어요. <laughs> 빨래 돌리는 거 너무 귀여워. 얼마나 남은 거야? 이제 일 킬로미터면 돼? 아, 그래도 여기는 도시와 마을과 마을을 잇는 것이어서 아, 어, 너무 예쁘다. 근데 저 아리가 저 공사. 야! 팜플라냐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한 거 맞지? 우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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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 드디어 팜플라냐에 도착했어요. 도착하자마자 보이는 곳이 엄청 멋진 성이 보이시죠? 엄청 멋진 성이 있습니다. 이 성, 와, 진짜 멋지다, 그쵸? 근데 진짜 힘들어요. 힘들어서 빨리 알베르게에서 좀 씻고 옷 갈아입고 뭐 좀 먹고 싶어요. 매일 타이어드 합니다. 여기가 되게 관광 명소인데, 어, 지금 다시 올 수는 없어요. 알베르게에서 건너편이고 저녁 마켓도 가야 되고 해서 여기서 끝으로 안녕. <laughs> 여기를 쭉 올라오니까요, 우리 알베르게가 이쪽에 있네요. 여기 아까 터키 갈라타 그 타워 같은 느낌인데, 우리는 이제 이쪽으로 해서 한번 우리 경민 씨도 지금 와야 되는데 못 오고 있죠. 자, 씻고 나와서 엘리베이터를
아니, 엘레, 엘리베이터 거리에 뭐야?
뭐야?
열린 그 있는데? 열린 열린 법.
어딨어? 아! 오! 오! 예, 내려요. 지금 씻고 이제 나왔어요. 나와서 지금 여기 뒤에 보이는 곳이 번화가, 그러니까 그 팜플로나 안에 시내거든요. 근데 저희는 그 공립 알베르게가 제가 묵을 곳이 공사 중이었고, 공사 중은 아닌데 하여튼 문이 닫혀서 소개받아서 왔는데 너무 좋아요. 십일 유로에 아침, 푸짐한 아침까지 준비되어 있는, 너무 깨끗하고 친절하신. 아, 팜플로나 이제 광장을 가볼 건데요. 지금 제가 막 너무 미쳐 노니라고 영상을 못 찍었죠. 자, 여기가 팜플로나 광장입니다. 안 보이죠? 짜잔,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 네. 제가 보이는 곳이 팜플로나 시내. 시내고, 여기 이제 가면 여러분들 아시죠? 그 헤밍웨이가 와서 식사를 하고 그랬던 곳이랍니다. 네, 아까 여기 와서 한 바, 한 바퀴 뛰어가지고 사람들이 약간 놀라긴 했는데 제가 삼백육십 도 한번 뛰었거든요. 사람들이 약간 놀랬어요 지금. 아, 여기가 팜플로나 광장. 네.
아이씨, 아 이거 뭐.
저녁 혼자 먹으려고 했는데 우리 한국 저기 알베르게에서 만나신 지금 삼 일째 계속 만났던 일본인 친구, 뭐 미국에서 오신 분 해가지고 같이 밥 먹자 해서 지금 저녁에 왔어요. 그래서 저녁 먹으러 왔는데, 네. 어, 그래도 지금 가장 뭐 일본인도 미국에 사시는 분도 다 같이 먹을 수 있는 게 타코나 피자여서 지금 이쪽으로 왔어요. 자, 지금 내려, 음.
아니, 아침 조식도 저는 제대로 신청했거든요. 여기가 제일 엄청 유명하대요. 우리가 지금 있는 알베르게가, 알베르게가 아침 맛있기로 유명하대요. 칠 유로에 아침까지 해서 십일 유로거든요. 완전 땡 잡았지. 아침까지 해서. 근데 아침에 플라스틱 백에 빵이랑 다 싸가지고 온대요. 그러니까 점심도 하자 하면 진짜 싸게 먹는 거죠. 여기 추천해 드릴게요. 여기, 어, 팜플로나에서 도시에서 횡단보도 하나만 건너가면 그 저희가 지금 있는 알베르게가 있거든요. 지금 저 오늘 같이 저녁 먹는 분들하고 그 알베르게 제가 제 유튜브에 꼭 올려놓을게요. 제 이름 제가 기억 못하겠어요. 배고파. 잘 먹겠습니다.
What is this one? I ordered this one.
지금 나만 잘 먹는다. 너도 빨리 말해. 너도 여기가 아니잖아.
맞대요. 저는 맞대.
너 맞아?
She said.